네, 사랑하는 우리 올바니 사랑의 교회 성도 여러분, 어, 네, 벌써 보고 싶네요. 저는 지금 데이튼 오하이오의 그 United Theological Seminary의 그 스캇 키스컷, 어, 스캇 키스컷 어, 가정에 지금 와 있습니다. 지금 다락방에 있고요. 저는 여기 오면 항상 이 스캇 교수님 집에 함께 있는데요. 저희 United Theological Seminary는 그 라이트 형제의 아버지가 세운 신학교입니다. 예. 그 라이트 형제의 아버지께서 어, 그 학교를 세우시고 그리고 어, 그 자녀들에게 이제 소망과 꿈을 심어줬는데 그 자녀들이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Faith is being sure what you hope for, certain of what we do not see. 그것을 믿고 I believe I can fly. 내가 날 수 있다는 걸 나는 믿습니다. 해가지고 어, 우리가 지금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죠? 그래서 어, 믿음이라는 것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어지는데 이천이십이 년도가 어, 그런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어, 계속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